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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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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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네,
올림픽 공원에 와 있습니다.
에, 에, 아, 아,
올림픽 공원입니다. 예.
아,
금토일날 청춘 페스티벌 이천이 오늘 행사인 것 같아요. 서울에 행사 도, 좋네요. 석촌호수도 있고 올림픽공원도 있고, 또 송파, 또 아시아공원도 있고, 송파구 사람들 좋은 선물이 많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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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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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올림픽공원입니다. 올림픽공원입니다. 얼마 있으면 끝납니다. 이거. 배터리가 얼마 안 남았죠. 올림픽공원입니다.
이게 사람들한테 못 가게 해요. 아니 좀.
올림, 올림픽공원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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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올림픽공원.
아, 아, 아,
음, 아이.
이렇게 갑시다. 올림픽 공원 오늘 행사 있어요. 이천이 년 페스티벌 라인업 행사 때문에 올림픽 공원입니다.
응.
그럼 올림픽 공원이랑 석촌호수 많이 놀러 오세요. 특히 석촌호수. 아, 여러분 많이 놀러, 저 좀 많이 안 해주세요. 아, 요즘에 많이 외롭습니다. 힘듭니다, 요즘에. 저를 하도 괴롭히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응.
많이 힘들어요, 요즘에요. 아,
응. 응.
오늘도 두 명한테 괴롭히더라고요. <laughs> 많이 힘들어요, 요즘에. 아, 건빵 사지 말까요? 올림픽 공원입니다.
응. 응. 응.
다 기억이 나지.
올림픽 공원입니다. 그 도심 속에 석촌호수나 올림픽 공원이 있다는 게 감사하네요. 그렇죠? 낭만 있고 정서가 있는 쉼이 있는 올림픽 공원과 석촌호수.
어제도 놀았잖아.
올림픽 공원입니다. 석촌에서 유튜브 방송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응.
그렇죠? 자, 이제 실내에 앉아가지고 방송해야 되는데 쪽팔려가지고 얼굴 때문에. <laughs> 네, 올림픽 공원. 예?
응. 응.
석촌호수에서 저한테 영업당하고 저한테 구독 강요당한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다 정들이 많죠. 그래도 고맙네요. 석촌호수에서 저한테 영업당하고 구독 강요당하신 분들 감사해요. 천사 표정은 한 천팔백 명 정도가 그럴 것 같습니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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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올림픽공원입니다. 아, 롯데월드타워도 보이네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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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배드민턴 장도 보이고요.
에, 에. 아,
어디 가? 돌아 이제?
에, 아, 에. 아, 아, 에. 에. 에.
뭐? 올림픽 공원입니다.
How 합시다. How. 생활영어 how. How are you? 기, 기분이 어떻습니까? How are you? I'm fine. 그렇죠? 날씨가 어때요? How is the weather? 처음 뵙겠습니다. How do you do? 그다음에 나이. How old are you? 그렇죠? 그다음에 얼마나 자주 당신은 교회를 갑니까? How often do you go to church? 네, 얼마나 멀어요? How far is it? 얼마나 많아요? How many books do you have? 얼마예요? How much it is? 그렇죠? How 많잖아요. How are you? How do you do? How old are you? 감탄이죠. 아, 굉장히 아름다우시네요. How beautiful you are. 친절하네요. How kind you are. 그렇죠? 날씨가 어때요? How is the weather? 얼마나 멀어요? How far? 얼마나 자주? How often? 얼마나 많이 했어요? How many books do you have? 얼마예요? How much it is? How에 대해서 우리 공부했습니다. How. 그렇죠? 자, 날씨가 어때요? 네, 올림픽 공원입니다. How is the weather? 안녕하세요. How are you? 처음 뵙겠습니다. How do you do? 얼마나 자주 교회 갑니까? How often do you go to church? 몇 살이세요? How old are you? 어, 농구하는 사람도 있어요. 네, 얼마나 많아요? How many books do you have? 책을? 얼마예요? How much it is? 당신 친절하네요. How kind you are. 아름답네. How beautiful you are. 자, 올림픽 공원입니다. 올림픽 공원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이런 행사 없었는데 이천이 년 청년 페스티벌 행사가 끝났습니다. 아, 젊은이들 많이 집에 가나 본데요. 이박 삼 일 아니 뭐 대단한 것 같아요. 젊음이라는 게. 올림픽 공원입니다.
올림픽 공원. 아, 내일, 지금부터 내일 아침까지 우울증 걸렸습니다. 거의 월요일 아침까지 월요 우울증. 점심 먹으면서 풀리는 것 같습니다. 월요 우울증. 아, 올림픽 공원입니다. 자, how is the weather? 날씨가 어떻습니까? 당신은 아름답네요. How beautiful you are. 몇 살이세요? How old are you? 처음 뵙겠습니다. How do you do? 안녕하세요. How are you? 좀 어떻게 지내십니까? How have you been? 얼마예요? How much it is? 얼마나 많아요? How many family members do you have? 얼마나 멀어요? How far, how far it is? 얼마나 자주 교회 갑니까? How often do you go to church? 그렇죠. 올림픽공원입니다. 시원하네요. 올림픽. 서울 올림픽 공원이 요새 있잖아요. 여기랑 잠실 체육관, 잠실 종합운동장 했잖아요. 자, 롯데월드타워 보이죠? 네.
아, 내일 일터에 가기가 싫습니다. 하지만 가면 일은 열심히 합니다. 저는 원래 그래요. 열심히 해요. 어. 아휴, 내일 또 일을 열심히 해야죠. 아휴, 월요 우울증.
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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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
올림픽 공원입니다. 아,
어, 어,
하루에 한 시간 정도나 두 시간 정도 강의 좀 할게요. 이제 아, 조만간에
어, 어.
영어 강의요. 쉬운 영어 강의 좀 할게요. 한 시간에서 두 시간씩. 올림픽 공원입니다. 야, 내비야 들어와라. 내비랑 톰 아저씨, 노박사 들어오쇼. 내비, 톰 아저씨, 노박사 들어오쇼. 브레이크쌤 들어오고 이제. 림슨이 안 들어와요? 슈가님도 안 들어오고. 아, 너무 인기가 없는 유튜버입니다, 저는. 네, 올림픽 공원입니다. 아휴, 구독자들 삼천 명. 감사할 따름이죠. 존경하고 사랑하는 구독자님들. 특히 석촌호수에서 구독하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하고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아, 커플도 저한테 잡혀가지고 <laughs> 건빵 주다가 구독당하신 분들
어, 어, 어,
재밌었어요.
어, 어, 어.